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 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대륙제관이 변곡점 신호검색기에 떠가지고 발굴해냈고요. 매집 과정들을 보니까 여기서부터로 봤는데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4% 구간이에요. 그죠? 여기까지 상단 라인까지. 요게 1차 매집봉 같고요. 네, 요게 2차 매집봉 같습니다. 2차 매집봉 예상. 오늘이 3차 매집봉이에요. 매집봉을 3개 띄우면서 이렇게 매집을 완료를 했습니다. 애들이 교묘하게 매집을 완료했어요. 여기서 1차 매집봉 띄우고 2차 매집봉 띄우고 거래량 터졌죠. 오늘 3차 매집봉이에요. 지금 최근에 이제 그 빈대 테마들이 움직이고 있죠. 그런 와중에서 경동하고 우리가 인바이오 보고 있고, 인바이오 들어갔고, 경농은 지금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고요. 경농이 1대장, 인바이오 2대장 뭐 그 정도 볼 수 있고, 지금 대륙제관도 제가 뭐 이게 좀 의심스러워 가지고 회사에 들어가 봤습니다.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대륙제관 전혀 뭐 빈대하고 상관없을 것 같은 그런 회사죠. 네, 오늘 들어가 보니까 부탄가스예요. 네, 부탄가스 제품으로 들어가 보니까 부탄가스 있고, 그 다음에 에어로졸관, 산업용품 이런 것도 있고, 생활용품, 네, 이런 것들, 방향제 같은 거 이런 것도 생산하고, 근데 살충제가 있었습니다. 에프킬라를 만드는 회사예요. 네, 살충제 테마로 지금 엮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3차 매집봉으로 바닥에서 애들이 매집 끝내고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제 레이더에서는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검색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잡았고, 우리 단타로 들어갔는데 이거 단타 들어갈 게 아니고 지금 스윙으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라서 오늘 이제 1차 매수 5대5로 네, 4,100원 평단가 맞추시고요. 스윙으로 가져갈 겁니다. 분석해놨던 거 있죠? 네, 딱 보니까 여기서부터 매집 박스권 45% 구간 만든다고 했죠. 근데 44% 구간 만들고 여기서부터 오늘까지 가격 변화선을 딱 그어 넣어 보니까 오늘 딱 2200만 주, 2210만 주, 지금 딱 2210만 주 매집 딱 끝냈어요. 바닥에서. 개미들은 모릅니다. 이거 들고 가서 스윙으로 수익 내면 우리 평단가가 4,100원으로 이제 맞춰놓으라고 했고, 평단가 4,100원에서 매집 박스권 상단까지 31%입니다. 그리고 1차 파동 이렇게 나오잖아요. 2파동까지 이제 볼 수 있는데, 단기로 보면 매물대가 여기 조금 두터운데 여기서 털었다 볼 수 있고, 최고점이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 바닥이 매집이 더 많이 깔려있는 거래량을 이제 많이 동반했기 때문에 1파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50% 구간까지 올라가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20%니까 저점에서 우리 평단가 4,100원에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에서 1차 파동 만들면 50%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제 레이더에 딱 걸렸습니다. 요 상승 파동 나올 겁니다. 급등 테마주로 좀 벌어보긴 했는데 이런 게 더 많았다. 작년 겨울쯤에 공부 없이 했다가 차트 조금씩 보려고 하지만 아주 기초 수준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제 그 책 있죠. 매집의 정석하고 요번에 펀딩 참여하셨는데 마스터 강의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을 확인을 합니다. 유통물량 곱하기 3배, 하면 매집이 끝나요. 그런 이제 과정에서 단타개미들 붙고 기관외인도 들어오겠지만 이런 이제 매집봉들을 띄우면서 바닥으로 내려가서 바닥 라인을 지지하면서 손절 물량도 받고 한 번 더 추가 매집봉 띄우고 또 손절 물량 받고 해서 지지부진하게 끌고 가면서 개미들 물량 다 받아내고 바닥을 딱 지지시키면서 여기서 다시 수급을 모아가죠. 이게 세력 매집 과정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공부하고 아신다면 이 종목이 이제 갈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빈대 테마들이 좀 움직이고 있어서 테마의 주이긴 하지만 테마주들은 그렇습니다. 이런 이제 매집 박스권을 세력들이 만들고 평단가를 맞춰가요. 고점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평단가가 예전에 높았다가 여기서 다시 추가 매집하면서 평단가 낮췄죠. 여기서 바닥에서 또 매집하면서 평단가를 떨어뜨렸고 손절 물량들까지 받았으니까 세력 평단가는 이 정도예요. 이게 박스권이고, 이걸 공부를 하고 접근을 하면 테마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테마를 태우면서 날립니다. 올라가는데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 테마주들을 세력들은 매집을 통해서 평단가를 맞춰가고 상승 파동을 만들면서 찌라시 뿌리고 급등시키거든요. 그런 과정들을 이제 공부해 나가면 아주 재밌습니다. 테마주의 이제 손실을 보는 이유가 고점 따라가기 매매 이런 것들을 많이 해서 그래요. 초전도체주 파워로직스 73%, 국일신동 48%, 덕성 90%, LS전선 62%, 서원 27%, 대창 27%, 인지컨트롤스 51% 이렇게 초전도체주 섹터를 통째로 다 먹었던 이유가 바닥에서 매수해서 그래요. 덕성 같은 거 타점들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저점 매수했습니다. 저점. 이때 상승할 때 바로 진입해가지고 이 파동 다 먹었습니다. 서원도 이거 다 분석해놨던 거죠. 3파까지 나왔던 거. 1차 매수 타점 여기에요. 여기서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수익 냈고, 인지컨트롤스 이것도 바닥 잡았어요. 세력의 매집을 확인하고 흔들고 터닝하려고 거래량을 좀 붙일 때 바닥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51% 수익 낼 수 있었어요. 이렇게 이제 세력 매집을 이제 공부를 하시면 재밌습니다. 파동에 대한 부분들을 느끼기 위해서 세력 매집, YDG 파동 이론이죠. 이걸 공부하시면 저점 잡고 털던지 말든지 기다리면 급등시킵니다. 골파기 구간에서 개미들이 많이 털려요. 이런 구간에서 우리 평단가 여기에서 거의 뭐 마이너스 이렇게 17% 빼버리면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언제 올라가지? 이런 이제 심리적 압박감을 받으면서 흔들리는데 우리는 홀딩합니다. 우리 VIP반하고 열혈님들은 저를 믿죠. 제 실력을 믿기 때문에 요걸 딱 홀딩해서 기다리니까 파동 금방 이렇게 만들어 버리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2차 파동 금방에서 수익 마감하면서 51% 수익을 냈어요. 이것들도 다 테마주죠. 테마주도 급등할 때 따라가지 말고 저점 매수를 통해서 기다려서 수익을 낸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수익이 많이 나겠죠. 요거는 2파까지 만들고 이제 바로 내려갔는데 이때는 초전도체에 대한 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이 좀 미흡했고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덕성 매도 치면서 뭐 거의 다 우리가 고점에서 다 매도 쳤죠. 그런 부분들을 공부를 하시면 저점 매수 타점 잡고 파동이 나오는 이런 테마주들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모든 것들은 테마들이 다 있어요. 고점 따라가기 매매해가지고 손실을 본 거지 저점 매수 해놓으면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는 거 그거 알려드릴게요. 공부해보세요. 이제부터 이제 그 차트 기술적 분석 저한테 배우면 앞으로 뭐 손실 보는 그런 고점 매수를 하지 않고 저점 매수 타점을 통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대륙제관도 지금 박스권 하단이죠. 여기서 잡아놨죠. 나중에 이 종목이 상승을 하면서 막 올라가면 그제서야 개미들이 달라붙어요. 그런 매수 타점을 노려서는 안 되고 항상 매집을 확인하고 이 종목의 테마가 어떤 것인지 체크하고 회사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기 재무차트 기업 분석 가시면 0919예요. 키움 기준으로 여기 있죠. 홈페이지 기업 개요의 홈페이지 있거든요. 요거 눌러보면 홈페이지가 떠요. 회사가 무슨 회사인가, 제품 생산을 하는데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가 궁금해서 좀 보다 보니까 살충제가 있더라. 빈대 테마로 엮었구나. 아, 얘들 지금 작전했구나. 그래서 다시 분석을 했습니다. 제가 종목 분석하니까 매집 끝냈네요 오늘. 그래서 오늘 단타 들어갔지만 스윙으로 다시 변경해서 물량 좀 늘려가지고 들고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판단해 나가면서 세력을 씹어먹는 그런 기법입니다. 이런 걸 잘 배워나가시면 지금 뭐 힘든 시장이지만 조금 조금씩 이제 계속 수익 내가면서 계좌 자체가 좋아질 거예요. 열심히 배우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